잠깐만 잠깐만 자, 잠깐만 우리 상윤이 몇 점인데 일단 우리 상윤이 몇 점이야? 오십칠 점. 깐숙이 몇 점? 사십사 점 육 점. 야 우리 다 하면 이십일 점 서포까지 쓸 수 있다고? 씨발 잠깐만. 야 된다. 깐숙아. 깐숙이. 깐숙아 너 몇...
상을 풀어.
야 깐숙아 지금 이거 생각 외로 팀 존나 좋다는 의견이 지금 굉장히 많다. 깐숙아 너 사십사 점 육 점이야. 깐숙아.
와, 저 맘모스 아니에요?
맘모스는 어 그건 모르겠고 일단 우리 나쁘지 않아 깐숙아. 오케이, 야, 야 깐숙아 여섯 시 반까지 올 수 있어?
네.
응?
깐숙이 아까 몇 점이라 했더라?
어필 좀 해봐 보형.
사십사. 깐숙이 놓고 놓으면은.
깐숙. 깐숙이 몇 점이야? 사십사 점 육. 슈가 너 팀 구했어? 이상호 팀 고정이라고? 아니 상호님 나 한 타임만 빌려줘 슈기.
아 오늘 풀러. 에헤이 깐숙이는 지금 우리랑 도원결의 도원 도원결의 맺었는데 지금 도원결의를 지금
아니 첫날인데 이 사람아 뭐 세탕을 쉬고 한 사람 갖고 세탕씩. 야 이 사람아 멸망전에 도원결의가 어딨어 이 사람이 아마추어도 아니고.
멸망전 메타 바뀌었어 이 새끼야.
어? 뭘 메타가 바뀌어 이 사람아. 일, 첫날인데 오늘.
메타 바뀌었다 이놈아. 자 지금 좋다. 깐숙아 뭐 어디 갈 팀이 있어?
아 근데 일단 뭐 이제 여기저기 한번 맛 좀 한 번씩, 아 스크림 한 번씩을 해봐야 되니까 또 이렇게 아, 정글러들이 좀 많이 찾네 나를.
어 스크림 한번 해봐. 스크림 한번 하고.
우리 인력사무소장님인데 왜 인기가 많지?
<laughs> 어이없네. 왜 찾는 척해. 아, 이 사람들 뭐야, 잠깐 나 꿈꾸고 있나 지금? 왜 자꾸 날 찾지? 여보세요?
음. 야 슈가 너 팀 구했어?
아니 오늘 일단은 저기 싱우님 팀에서 스크림 하기로 했어.
어. 그러면 너 거기 몇 시까지 하는데?
그건 모르겠어. 일단 한 여섯 시 반쯤에 한다고 한 것 같은데.
여섯 시 반.
어.
어 좀 빨리 하네. 잠깐만. 내가 하나 짜놓은 거 있거든 슈가? 봐봐 이거.
어?
깐숙아 우리 오늘 스크림 두 시까지 잡아놨다.
그러면
아, 화영, 아, 두 시까지요?
아니 상훈이 나 한 타임만 빌려줘 슈기.
아 오늘 풀러. 에헤이 깐숙이는 지금 우리랑 도원결의 도원 도원결의 맺었는데 지금 도원결의를 지금
아니 첫날인데 이 사람아 뭐 세탕을 쉬고 한 사람 갖고 세탕씩. 야 이 사람아 멸망전에 도원결의가 어딨어 이 사람이 아마추어도 아니고.
멸망전 메타 바뀌었어 이 새끼야.
어? 뭘 메타가 바뀌어 이 사람아. 일, 첫날인데 오늘.
메타 바뀌었다 이놈아. 거기 멤버 누군데요?
봐봐요. 나 박사장 저라뎃 깐숙 맛종우. 맛있죠? 어때요? 야 근데 깐숙아 내가 하나만 얘기해줄게.
마, 야
어?
너 거기 가면 권성한테 스포트라이트 깐, 깐포트라이트 뺏긴다. 그것만 알아도. 여기는 오빠가 너 진짜 내가 만들어줄게.
깐숙아 깐숙아 저기는 네 미드 라인 뺏어 먹으면서 자기 저포트라이트에 미친 새끼야 저거.
어. 아니 아니 나.
내가 킹메이커야 진짜. 내가 옆에서 너 왕으로 만들어줄게 깐숙아. 깐숙아 그리고 우리 속지 말자. 우리 너 점수 나오고 나서 깐숙이 은근 싼데 하고 접촉하는 애들 깐숙아 너 얼마나 지금까지 하마로 고통받았어.
그럴까요?
우리 깐숙이 점수 나오기 전부터 우리 깐숙이 우리 깐숙이 나랑 뭉치면 세다. 난 우리 깐숙이 믿는다. 깐숙이랑 할 수 있다. 계속 얘기했다 깐숙아. 아, 한 연대 열한 시 돼야 될 것 같은데 넉넉하게는.
아 오케이. 그럼 열한 시로 저희도 그럼 생각해놓을게요 상호님.
어. 에, 일단 그렇게 하죠.
네. 이따 봅시다.
네?
어, 야 깐숙아, 너 아까 라데시 팀 그거 뭐야, 어떻게 된 거야 깐숙아?
저, 저 지금 방송 켜서 처음 듣는 소리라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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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<laughs>
야 깐숙아, 너 우리 팀 괜찮지? 냉정하게 나 진짜 솔직한 평가 들어보고 싶었어.
아, 근데 해봐야 알 것 같아. 내가 약간 이론상으로는, 이론상으로는 괜찮을 것 같은데.
아, 아 그래? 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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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싱우님 많이 늦으셨나? <laughs>
깐숙이도 뭔가 우리 팀이 별로 마음에 안 드는 거 없네?
아니, 아니, 그거는 아닌데? 일단 뭐 저도, 네.
아니야. 깐숙이 우리랑 함께 하기로 했어. 상윤아.
깐숙이 몸은 괜찮네. 어떻게 뭐 오빠 약 보내줄까?
아, 나 약은 이미. 나 뭐가 이뻐 보여?
너 지금 그냥 이뻐, 있어도 이뻐. 아무거나.
<laughs>
어, 야 멘트 봐라. 깐숙이 이뻐?
아,
무난한 거는 라이즈 할까?
네?
깐토르?
라이즈 오케이.
라이즈 하자. 깐숙이 라이즈 잘하더라.
깐숙이 라이즈도 돼?
라이즈 나 저번 중간계 때 깎아왔,
까니
못한 것도
깎아왔지 또.
까니즈 잘해.
못하는 것도 없네.
까니즈.
못하는 것도 없어.
<laughs>
다 잘하네.
그리고 나 트런들로 진 적 없다 얘들아 거의.
내 먼저 아 이거 라칸 집 갔구나. 아 이러면은 라칸 일단 올라가봐.
응.
사일 조심해.
빠르거든?
텔 탈게요, 저.
이거 코르키도 상태 별로 안 좋거든?
오른 텔 탔어. 그 라칸이 훨씬 빨라. 라칸이 훨씬 빨라.
좀만 버텨봐.
어 여기 있다.
더 빼야 될 것 같은데.
네.
라칸이 빨라. 라칸이 빨라.
일단 쓰긴 했는데.
라칸이 빨라.
근데 우리 미드 피성돼가지고 안
라칸이 빠르대, 라칸이 빠르대.
소라카 멀어.
여기 됐다 됐다.
소라카 멀어.
어.
어이? 어? 어?
돼, 이거?
애매할 것 같은데?
이제 보뚜요 간다. 일 절만 일 절만 일 절만 일 절만.
빼자.
어?
여기까지 해야 될 듯?
어? 살짝 빠지면서. 어?
이제?
어? <laughs>
어허.
어 이게 이렇게 되네.
루시아는 bottom 할게. 라칸 이거 그렇지.
가볼래? 가봐. 아이고.
못 잡았어.
와 저거 못 잡아?
어, 했어야 돼.
나 살짝 갈 수 있긴 한데.
봐줘야 돼, 봐줘야 돼, 봐줘야 돼, 봐줘야 돼, 봐줘야 돼.
그냥 빼.
사이온 묻긴 했어요.
노플, 노플.
빼봐 빼봐 빼봐. 너.
형 천천히 와볼래? 와볼래? 와볼래?
안 될 것 같아. 뭐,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와볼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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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보라고.
아 나 궁인지 몰랐다. 오케이.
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라이즈가 사이온 따라가서 그냥 그 풀 성장해라.
어. 아, 오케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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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, 왔다,
아 맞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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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
아 뒤에 뒤에. 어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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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왔다.
봐주면 돼. 봐줘 봐줘 봐줘.
어 맞출게 맞출게.
오케이.
라칸도 살짝 내려가봐.
코르키도 안 보이긴 했어.
저 bottom 가요?
아, 아, 아.
야 이거 일자로 궁 한번 볼게. 여기 볼게. 봐봐. 봐봐. 트런들 와봐.
아, 아.
트런들 와봐. 트런들 와봐. 소라카 맞을만해 맞을만해.
나이스.
아, 이거 사일러스 여기 있어.
아 이거 잡아.
아직 삼 분이 있어.
소라카 궁 있다. 안 되면 빼. 안 되면 빼.
잡긴 했어. 나 죽었다. 나 이거 하고 그냥 탑 올라갈게, 이러고.
어 아, 버릴게 버릴게. 어 괜찮아 여기까지 할게.
아 오른 bottom 가. 루시 한번 올라간다.
어 어.
한번 살이 아까.
루시안 올라간다. 위치 봐.
어, 여기까지만 할게, 여기까지만.
아.
나 아레시아, 아레시아 뭐.
어.
사이드 위야.
나 텔 십 초. 나 텔 십 초.
어, 여기 사일.
아, 텔 십 초 확인.
소라카도 같이 올라왔다.
조심해, 그쪽.
응.
나 이거 한번 있으면 뒤에서 볼게. 깐숙아 뒤에서 좀 뒤로 나와봐봐.
오케이, 오케이.
그거 사이드 있을 거야?
어. 깐숙아 나 갈 수 있다, 이거.
어.
오케이.
미드?
미드, 미드?
이거 미드 봐줘야 돼.
어, 봐줄게, 갈게, 갈게.
나 얘부터 볼게.
나이스, 좋았다.
미드 이거
미드 볼 수 있어? 나 궁도 있어, 이거.
아 타워 타워부터 깨봐.
쟤 배리어 뺐어, 루시안.
오르나 타워 쳐봐. 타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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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고 해보자. 타워
한번 한타 빠지고.
음.
어, 한타 빠지면서.
살짝 살짝 빠지면서 루시안 온다. 이제 루시안 온다.
어, 솔직히, 솔직히 빠져.
루시안 피 별로 반이야, 반피. 루시안 반피.
어, 어.
아이고.
몇 초야 스킬. 빼 빼 빼 빼 빼 빼 빼.
나 없어, 없어.
루시안아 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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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야 돼.
아니, 이거, 아이고.
나 스킬 사 초, 사 초, 더블유 사 초.
위로 와야 돼 위로.
밖, 소주야 빠지 되는데 왜?
라칸 더블유.
아, 죄송해요.
맞아 맞아. 원래 좀 바이스가 안 됐어. 어 뭐야?
어, 뭐야?
아 나 라칸이 씨발 저 터트리는 줄 알고 무빙 쳐버렸네.
아, 빼라는 말 못 들었어.
이코어 언제 나와, 상윤아?
용 일 분.
사백 원. 이거 미드 계속 보자.
저 이코어 나와야.
일로 와봐 일로 와봐. 계속 봐야 돼. 저걸 먹지 말고 이거 봐야 돼.
나 텔 있어.
기다려봐, 나 살짝 먹. 어, 이거 오는 거.
떨어가 볼게. 기동 있어?
너가?
나 텔 있어.
와봐 와봐 와봐. 노플 아니야?
어, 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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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.
텔 탈까?
플래시 없어? W 없어?
탔어, 탔어.
W. 오케이, 얘부터.
그렇게 노플이야.
사이언 뒤에 노궁, 사이언 궁, 사이언 궁.
나는 바뀌었어?
어.
그렇게 없긴 한데. 라이즈 아, 네, 아 빼면서 해야 돼. 빼면서 해야 돼. 못 잡을 것 같은데?
어, 뺄게, 뺄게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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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안 될 것 같은데?
우당아 빼. 빼, 빼,
아, 안 돼.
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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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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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수자 빼봐.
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.
빼봐, 빼봐.
네.
나 이제 가는 중, 나 가는 중.
라이즈 여기 살짝만 봐줄 수 있나?
나 조금 멀어.
라이즈 오긴 하는데.
여기 온나?
아 이러면 안
여기서 루시안 오실
아이고, 거리가
되겠다.
때?
안 되네. 아하.
쟤 노플이다.
밑에다가 바뀌었는데.
어 이거 이거 할만하지 않나 이거?
어, 쟤 노플이야.
어.
가보자, 가보자, 가보자.
얘 노플이래. 어, 라이즈 간다, 라이즈 간다. 오케이.
할만하겠다 할만하겠다.
돌았어.
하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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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.
아, 근데 뒤에 옆에 조심.
해해.
여기 박아줘야 돼.
아 해해해.
수주야.
아니야 아니야.
아니, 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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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
필요 없어.
박아줘야, 박아줘야 돼.
해봐, 해봐,
박아줘야 돼.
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.
해봐.
어. 박아줘야 돼. 나이스, 잘 뛰었다.
어.
나이스! 야, 아타칸까지.
이거 해봐 이거 해봐 이거 해봐.
얘도 노플이야, 얘도 노플이야, 얘도 노플이야, 노플이야.
아타칸까지. 어.
내가 먹게 내가 먹게 내가 먹게 내가 먹게 내가 먹게.
시체야, 시체야.
아.
나이스!
먹어, 먹어, 먹어.
아타칸까지 가자. 아, 우당이 조심하고.
그렇지.
나 오는 코르키 한번 볼 수 있어.
싸, 쌀 윗무빙 쳤어?
어?
못 나갈 듯 이거 지금.
뺐어요.
이거 오는 거 볼게.
야, 노플이야. 어어.
사이 여기.
아이고.
아, 씨발.
루시안도 산다.
봐줘, 봐줘.
궁 십 초.
우리 상현아.
올라갈게
응, 가는 중.
여기, 여기, 여기.
올라갈게 올라갈게.
다른 애도 간다.
루시안도 있다.
나도 가는 중.
응.
나 구십 초, 나 구십 초.
아, 어. 이거만 이거 보면서 빼, 빠져면서 해야 돼.
앞에 거부터 때려야 돼. 어, 나 빼면서 해.
천천히. 빠지면서 빠지면서.
빠지면서 해, 빠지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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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.
아우.
빼는 중, 빼는 중.
아 뭐야? 아니 이걸 피하면
어, 빠지면서 봐.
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.
빠지면서.
구원 있어? 구원?
빠지면서 봐.
잠깐만, 다 썼어, 썼어, 썼어. 구원 빠졌어.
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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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빼, 쭉 빼, 쭉 빼, 쭉 빼, 쭉 빼. 우직이 플래시 써야 되겠다. 보면.
아이고.
이 있어?
어, 있어, 있어. 이제 있어.
천천히 다시 나가야겠다. 바로 치겠다.
어.
궁 쓴다.
조금 먼데 안 되겠다.
안 될 듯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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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아이 나와봐, 나와봐, 나와봐. 미드 나와봐.
여기 지운다 일단 나. 나 대놓고 그냥 나간다.
나와봐, 나와봐, 나와봐.
이거 이거.
루시안, 루시안, 루시안. 궁 없나? 루시안 봐봐, 루시안 봐봐, 루시안 봐봐.
없어, 지금.
뭐 없어 스킬?
쿵쿵쿵.
궁 썼어, 썼어, 궁 썼어.
궁 없어, 궁 없어.
와 스킬을 안 쓰노. 라칸 스킬 없었어?
궁 쓴 거야, 안 쓴 거야? 저거 왔는데 이로 피한 거야.
아이고야.
그러니까 처음부터 못 썼나?
아.
어 없었던 건가? 뭐지?
궁이,
예?
아.
음,
아니야 근데
아, 상윤님.
어, 이거.
아, 제가 거기 팀 응원하는 입장으로 피드백 좀 해드릴까요? 상대 top 저 티어인데 저 tier top 견제하겠다고 마스터 점수 먹는 상호 형이 트런들 하면 씁니까? 그것도 맞네.
알았어, 알았어. 내가 한 판 이제 보여줄게, 얘들아. 이제 한 판이야, 이제 한 판, 얘들아.
거기 팀 잘했으면
확인했어.
깐숙 우리 좋았잖아. 왜 그래? 깐숙이?
에?
우리 좋지 않았어?
<laughs>
아니야?
맞나?
아, 쉣!
우리 몇 시야?
여덟 시라는.
우리 동아팀이랑 하면서 위로 올라갔어야 되는 게 제일 낫긴 했어.
개아물 떠지마.
예?
그건 이건 뭐 언...
자, 지금 좋다. 깐숙아, 뭐 어디 갈 팀이 있어?
어. 아, 근데 일단 뭐 이제 여기저기 한번 맛 좀 한 번씩, 아, 스크림 한 번씩을 해봐야 되니까 또 이렇게.
어, 스크림 한번 해봐. 스크림 한번 하고.
아, 정글러들이 좀 많이 찾네, 나를.
깐숙아, 그러니까 내가 이게 일 세트는 잠깐의 이슈가 좀 있었고 이 세트 때 보여줬잖아.
<laughs> 그냥, 아, 그러니까 그냥 준 게 아니라 너무 사고, 터진 거 아닌가?
이상하네? 그러니까 뭔가 어어어어어 어, 어.
어, 사고가 난 거 아닌가, 초반에?
아, 이거를 들어갔다 그냥 내가 아래 작고를 먹었어야 되나? 이게 우리가 푸시가 안 돼 있으니까 빡세네. 정글 들어오는 거 막기가. 아, 그냥 정상적으로 하는 게 제일 낫겠다. 정상적으로 하면 안 질 것 같아. 빡셌다, 내가 지키기엔.
깐수가 거기 있을 거지?
내가 알았어, 알았어.
깐수가 열 시에 괜한 니은이야.
열 시에?
그러니까 채소 체론 드릴 때만 이제 힘이 피...
잠깐만. 저희 여기 하고 일단 저 다른 팀 맛보고 와도 되는 거죠?
그래.
어 너 어차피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어, 깐숙.
어, 어, 일단 이거 하고 그러면 어, 아, 예?
어, 깐숙 열두 시 아니었어?
아하.
아, 이거까지 한번 해보고 열 시가 맛볼까?
약간 뭐라 해야 될까? 너무 생각이 많아. 팀 저 결성된 것도 아니고 대회도 아니라 그냥 느낌대로 하자.
<laughs>
인정?
아니야,
아.
아니 뭐 어떻게 뭐 어떻게 정해?
노인정. 얘들아, 우리 지금 거의 한 팀이라고 난 지금 생각하고 있다.
어떻게 정해?
응?
아, 나 모데도 생각하고 있었어. 모데 카이저.
아.
아니 동화 상대로 모델 어떻게 해?
타, 첼, 첼인데? 상대 탑이?
모데 좀 그래도 버 괜찮잖아.
아니 형, 형 진짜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씨에스 백 대 십 나와. 백 대 십.
아 씨발!
왜?
아 그냥 니네 딴 팀 갈 거면 딴 팀 가. 나 그냥 내, 내, 내 플레이 다 할래. 씨발 나 이 새끼들 잡으려고 지금 자꾸 내가 씨발 뭐 미련 못 버리면서 자꾸 내가 이렇게 똥줄 타면서 게임하니까 게임 하나도 안 돼.
깜짝 놀랐네.
씨발 야 족같은 새끼들. 아 너 꺼질 거면 다 꺼져.
아 근데 형, 나 근데 아니 근데 나 존나
씨발 깐숙이 갈 깐숙이 갈 거면 나 가고 수주도 갈 거면 가. 나 그냥 내 플레이 할게 그냥. 상윤이는 가면 안 돼.
좀 그렇게 하면
상윤이는 안 돼 근데.
아, 제발.
아 다 닥치. 아니 다 필요 없어.
아니 아니
야 상윤이는 안 되고 일단 아 내 플레이 내가 한다 그냥. 아니 근데 이거 진짜 농담이 아니고
님이 좀 돼요.
아니 진짜 너무
사람들이 채팅창에서 자꾸 깐숙이는 마음 떴다. 깐숙이 오늘 상호한테 대하는 태도가 옛날 같지 않다. 상호야 깐숙이 마음 뜬 것 같아.
아니 깐숙이 원래 저래.
너도 지금 plan B 찾아야 된다. 수는 클리드 거 하면서 사람들이 자꾸 이렇게 해서 나도 막 보는데 막 마음이 마음이
사람들이 못됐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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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깐숙이는
내 마음이 이게 내 마음이 자꾸 흔들렸어.
사람들이 못됐네.
근데 상호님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왜 상윤이는 마음 떴다라는 채팅은 없나요?
네? 아, 아, 상윤이는 제 거니까 일 대 일, 원 플러스 원. 얘들아 잘해볼게. 아니 잘해볼게도 필요 없어. 그냥 내, 내 플레이 할 거야.
뭐야 이러면은 미, 어, 미, 미드.
미드갈리오 미드갈리오의 세라핀 노틸 bottom.
아, 세라핀 원딜이구나 이러면은.
이거 혹시
아 세라핀 원딜
아, 라이즈, 빅토르, 스몰더 셋 중 하나.
아니
하고 싶은 거에 뭐 할래?
그럼 픽 한 판 할까?
어?
그것도 좋아 보이는데요.
어?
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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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 할 수 있으면 풀 쓰고 살아일다.
아. 카밀 노플? 응.
근데 피는 안, 피 더 흘리면 안 돼서 그 안 죽을 것 정도만 가면 될 듯.
두 번째 붙어서 경험치
네.
할만하지 않나?
오, 잘 살았다.
뒤로 뒤로 타워 뒤로.
아.
아 까비. 그부 평타 씹을 수 있는데 빅토르 갈리오만 못 오게 해주고 있어? 네?
일단 잠깐만, 지금 내가 푸시가 밀리는 턴이라.
어. 여기.
아니다 일단 항상 그거 잘 받아.
다이브다 이거. 카밀 왔다. 카밀 왔다.
아 그냥 잘 받아봐. 화이팅.
이거 갈려도 아랫무빙.
잠깐만 나 궁 있긴 한데 그냥 아, 안 가고 그냥 위에 하자.
아니야 아니야 가지마 가지마.
돌중이라 속도 빨라 우리가.
미드 밀어봐. 갈리오 잡을 수도 있어.
아랫무빙 치긴 했었어.
아 빨리 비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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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미녀 없다 미녀 없다 미녀 없다.
어, 한타 빠지고.
안 갔어, 안 갔어, 아직 안 갔어 갈려.
텔 준비해. 텔 준비해 텔 준비해.
오케이.
잠깐만
미드야 미드.
카밀 윗무빙, 카밀 윗무빙이에요.
클렌즈 돌리고. 카밀 타텔 빼야돼. 이러면 빼야돼.
우리 텔 우리 텔 쓰는 거 아니야?
미드 그브, 미드 그브.
근데 이거 카밀 텔이잖아. 아 세라핀이네.
그래.
세라핀.
막자 이러면 이거.
카밀 미드.
봐봐. 공, 공 되나? 뭐야?
잡았어.
오?
카밀 노공이다.
이거 할 거야. 이거 할 거야. 천천히 할 거야.
아, 천천히 천천히.
아 스킬 돌려봐 스킬 돌려봐.
나 텔 있어?
밀리오가 탱할 준비해봐요.
야, 빼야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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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야돼.
카밀텔인가?
밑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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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 빼야돼.
카밀 노공이야, 카밀 노공.
카밀텔, 카밀텔.
오른 오른 top텔 써봐. top텔 써봐. 써 써 여기 써 써 써.
썼어, 일단 썼어.
빼면서, 빼면서. 나 오 초야.
노틸 노플.
봐줘 봐줘 오른 봐줘 오른 봐줘 오른 봐줘
이 오 초야, 이 오 초. 이 오 초, 오른.
잠깐만.
아, 봐봐, 봐봐.
오른 봐줘 봐줘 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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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
간다.
얘 봐도 되고, 얘 봐도 되고.
노틸 봐 노틸 봐 노틸 봐 노틸 봐.
아.
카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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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카밀 봐야지 어디가.
카밀 노공이다.
천천히 볼게. 어.
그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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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브.
내가 카밀 막을게.
야, 갈리오 궁 쏘러 간다. 못 막았어.
해봐. 까비, 까비.
나 스킬 쿨.
뭐야 갈리오가 있네 씨발.
달려왔다.
아 아깝네 이거.
일단.
아니 싸움 그러면 싸움을 못해. 그냥 싸움 보자. 카밀 카밀 봐줘 뒤에 오는 거 빠지면서 할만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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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만해.
어.
일단 뺑. 맞추긴 했어.
나 더블유 이십 초.
스킬이 없어.
빠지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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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지면서.
나 공십 초, 나 공십 초.
아 천천히 보자 천천히 보자 천천히 보자.
스킬 됐어.
아,
잠깐만, 나 스킬 쿨, 스킬 쿨.
나이스.
할만해 할만해. 아 안 할만해.
평타 받아줘, 평타 받아줘,
밀었어.
이거 아 내 앞에 비벼봐.
누나가 평타 받아줘.
밀었어, 밀었어, 밀었어. 나 쿨이야.
아 이게
다 삼 초.
까비다. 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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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아, 이게 오른 궁을 돌렸으면 제일 낫긴 했는데.
내 제압골 먹긴 했어, 나.
아 나이스. 얘네도 공 없잖아 똑같이.
아, 나 공 박았다, 이거.
카밀도 방금 돌았을 거야.
이거 공 박을게.
바, 지금,
얘 노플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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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플이야.
어.
어, 노, 노공, 노공 게 노공이다.
잡았어.
나이스.
나이스 잘 잡았다. 전령 바로 하자.
전령 바로.
아니 빼서 먹어야 돼 형. 일로 빼봐 일로 빼봐 일로 빼봐.
어.
카밀 왔다, 카밀 왔다.
이게 시야 지우고 이런 거.
아니 해야 돼. 여기 지키서 싸움 할 거야. 쫄지마 쫄지마. 그냥 지면 지지야. 그냥 지쳐. 아니 이거 카밀 얘들아 이, 위쪽 봐야 돼 위쪽.
다 잡을만 하거든?
여기 그브,
할만해.
버프 몇 초야?
그거 봐봐, 그거
여기 그브.
버프 몇 초야? 버프 몇 초야?
봐봐.
버프 십팔, 십팔, 십팔.
슬로우 걸어왔어. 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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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조건 해. 무조건 해. 해, 해, 할만해. 할만해. 다 잡아, 다 잡아, 다 잡아, 다 잡을만해.
나이스.
가자, 가자.
아, 무조건 잡아, 무조건 잡았어, 잡았어.
어, 무조건, 무조건, 무조건.
일 먹어, 깐숙이.
냠, 냠. 나이스.
빅토르 bottom 가. 빅토르 bottom 가.
아.
아, 나 한타 근데 그, 그렇게 잘하진 못했다, 방금. 아, 내가 갈리오한테 걸어버렸네.
아이, 내가 했어.
아니 이거 더블유 쓰면 안 돼.
어, 어, 맞아, 맞아.
판테온 무조건 위에 봐야 돼 위에.
나도 지금 하고 느꼈어. 미안해. 더 잘해볼게, 한타 때.
아씨.
Bottom. 죽었지?
아우!
아 까비?
잠깐만. 아우, 야, 미친, 이게 한 방에 터져? 설마 했는데.
아니, 너무 세, 진짜.
깐숙이 괜찮아?
아, 나 랩차 한번 봐줄래? 혹시 탭 눌러서?
와우, 브라보!
아, 지렸다!
근데 깐숙아, 너
응.
방금.
성장하는 데 있어서 내가 조금 많이 떠 팔아준 건 너 알지?
<laughs>
내가 많이 팔아준 거.
해줄게, 해줄게, 이제.
위에 아타칸이고, 아타칸 나와 있어.
어, 어, 아, 아예 안 해줘도 돼. 그냥 그것만, 나 우리 깐숙이가 그것만 알아줬으면 좋겠네.
갈리오 쪽 살짝 뚫자 얘들아 와봐.
응?
여기까지.
얘네 왔어, 아래.
나 피 많이 갈렸어.
일단 공 쏠게.
나이스.
먹었고 일단.
갈려부터 보자 이거. 갈려부터 깐수가.
어.
노틸 나한테만 온다 얘.
나, 나한테 공 썼어, 어떻게 나한테 공 썼어.
노틸 노플. 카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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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밀.
카밀, 카밀, 카밀.
끌었어.
어, 해. 해.
이긴 거 같거든?
갈리오 갈리오.
이긴 거 같거든?
제발 끊어놨어, 끊어놨어. 허리 끊어놨어.
응, 얘네, 얘네 끊겼어, 끊겼어, 허리 끊었어, 허리 끊었어.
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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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이거 못 보나? 뒤에 거?
나 돌아볼까?
카밀, 나 지금 끊는다. 카밀 지금 끊는다.
돌아볼게, 돌아볼게.
뭐 없어? 나 궁 왔어. 궁 있어. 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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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 뭔가 맞았는데 뭔지 모르겠어.
그브 노플.
W 내, W 내, W 내, W 내.
노플, 노플.
W 했어. 아, 뭐야. 타워, 타워, 타워.
아우 아우 안 되냐 이거?
아니, 잡을만해, 잡을만해, 잡을만해. 찢어지고 있어, 찢어지고 있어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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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. 어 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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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딜견 해야 돼. 카밀 온다. 카밀 온다 이제.
어, 나 괜찮아, 괜찮아.
해봐, 해봐, 해봐.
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.
어, 해.
아 나이스.
같이 가, 같이 가.
카밀 어딘데?
몰라, 집 갔다 올 거야.
집 갔다가 뭐 오겠지? Bottom. 에 왔다
왔다, 왔다.
여기 아래, 아래, 아래,
보자, 보자, 보자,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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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아래, 아래, 아래.
보자, 보자.
Q. 잘 밀었다.
밀었어, 밀었어.
봐 봐 봐 봐 봐 봐.
야, 기절 먹었어, 기절 먹었어, 기절 먹었어. 안 먹었네.
봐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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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줘. 끝까지 봐줘.
응. 또 밀었어. 아!
아, 또.
잘 밀었다.
야, 왜 또 밀었어?
싸워! 깐숙아 빼지 마. 아, 안 됐나? 아 까비. 아 이러면 죽겠는데?
아, 씨야.
아씨.
와, 씨발.
아 까비. 처음부터 안 무빙했으면 잡을만 했겠다. 걷어내야 돼. 여기 시야 다 잡혔을 거야.
뭐, 모르겠다, 그거는.
렌즈 없어?
없어. 나 차,
top 보자 이거.
top이야, 얘네.
나 공강, 야, 야, 공 찍을게, 공 찍을게.
top 보자 top 보자 top 보자.
나 이거 받아, 나 이거 받을 수 있어, 받을 수 있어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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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공 찍어줘.
어.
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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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
어.
마지막 하거든?
나이스.
맞았다.
얘 헤르메스 아니야. 헤르메스 아니야.
어. 기절 먹었어, 기절 먹었어.
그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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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브.
어.
얘도 얘도 얘 노플이야 노플이야 노플이야.
어, 해.
아, 오케이.
이거 카멜 여기?
아래, 갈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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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게.
봐줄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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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줄게. 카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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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밀.
해봐. 봐봐, 스턴 걸었어.
맞았다, 맞았다. 카밀, 카밀.
스턴 걸었어!
끝까지 봐 끝까지 봐 끝까지 봐. 얘들아 넓게 튀어.
스턴 내가 할 거야, 스턴 내가 할 거야. 스턴 했어, 박았어.
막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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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
박았어, 이 개새끼.
나이스.
어때, 깐숙아 나 마음에 들지?
나이스! 아, 궁 꽂는 위치가 좀 방금 너무 좋았는데?
그래.
다 끊어주면서.
그리고 초반에 나 많이 빨아줬다, 진짜로.
응.
오케이. 화면 멀고. 가자, 가자, 가자. 나이스.
세라핀 세라핀 세라핀.
까비.
무빙을 안 하네? 볼만한데 이거?
우리 밀게요.
슬로우라?
어, 야, 갈만해. 계속 갈만해, 계속 갈만해.
얘 기절 먹었다.
그냥 한, 쏟을게.
어.
내가 막았어.
밀었어.
나이스.
아, 절대 안 줘, 절대 안 줘. 야, 이거 나 바로 볼, 나 풀, 풀답 아니면 볼 수 있나, 그브?
나 십 초, 팔 초.
들어오는 거 봐.
어, 안 끝나겠다.
들어올 거야.
싸우자. 뭔데, 이 새끼.
나이스.
나이스.
참. 날짜! 날짜!
아이짜.
말했잖아, 얘들아. 나 이 정도 퍼포먼스 소유자야. 우리 봐, 무난하게 하니까 우리 팀 얼마나 세. 나만 이 구조 깨달았나, 얘들아, 지금? 신청서 넣을까? 신청서 넣을까?
나는 난 우리 팀 하면 해?
어? 수준은
네? 아, 나 지금 정신이 잠깐 나갔어.
칸 저렇게 잘하는데 너 우리 빼고 저거 커버해줄 사람 없다.
그 여러분 삼, 삼십 분 남았는데 혹시 빠르게 한 판 더 하실래요?
어? 네? 저희 됩니다. 수주야, 일단 내 one pick은 너야. 근데 네가 다른 팀 해보고 싶으면 해봐도 돼. 어차피 너 우리 팀으로 돌아올 거니까. 아, 맛보면 알아. 그냥 너 김동아 저 정도 그 커버 쳐줄 수 있는 팀 우리 반 우리 팀밖에 없어. 너 후반에 깐숙, 이상호, 상윤 이 정도 팀 없다. 깐숙이 열 시에 스크림 해보는 거야?
저 열 시, 열두 시, 두 시 스크림 있습니다.
예? 예?
어? 어?
오늘 하루 맛 좀 보고 올게요.
아, 첫날이니까.
오케이. 깐숙이 오케이. 한번 맛 봐봐. 우리 팀이 얼마나 그리울지. 깐숙아. 깐숙 혹시 우리 열 시에부터 열두 시까지 스크림 없으면 너 하는 거 구경 좀 해도 돼? 돼?
<laughs>
아, 나 그냥 아니, 아니 그니까 살짝 몸발치에서 살짝 어느 정도 하는지 한번 보, 보, 보기만 하려고. 어, 보기만 하려고. 깐숙아. 깐숙이 열 시에 혹시 팀 멤버만 알 수 있어?
열 시에 그 팀은 모르겠네. 그 리도 오빠 같이 하자 했는데.
클리드? 야, 근데 나 깐숙아 나 기분 나쁘다. 이 멸망전 지금 중요한 이 순간에 이거 자기 지금 유튜브각 뽑으려고 지금 너랑 하는 거야 이거.
아, 밥안빠가 아니라.
이거 너랑 팀할 생각 없어 얘 지금 깐숙아.
아, 그럼 신호님은 진심이고.
나는 그냥 난 무조건 진심 신청서 쓴다는 마인드야. 얘들아 우리 신청 언제 할 거야?
상원이 너무 약간 어떤 느낌인 줄 알아?
괜찮아.
약간 지금 유기견 마인드야. 아, 그러니까 누군가는 사랑을 해줄 건데 왜 한 명한테 집착하는 거야? 누군가에게는 사랑을 받을 수 있어. 너무 지금.
아무 메모장에도 내 이름이 들어간 곳이 없는걸? 이 지금 숲에 지금 많은
아니 근데 형 그거지. 이상호가 팀을 짜야지 누구에 들어간다고 누가 생각해?
아, 아 그러네.
맞지.
어, 스매?
오케이 알았어. 야야 가보자.
조금
야 뭐야 나 상발병장 상발병장 갈까 아니면?
오,
자, 자.
내가 남은 게 오리아나? 신드라? 오리아나? 신드라? 라이즈? 라이즈 한판 하자.
뭐 다 해도 돼.
라이즈.
오리아 난 오리아나도 좋아 보이고 어 라이트 좋아.
라이즈? 무난하게.
라이즈 가자.
응. 오, 처음에 프레임.
뭐 컴퓨터 사줘?
<laughs> 아, 지금 내 컴보다 좋은 컴 사줄 수 있어?
아니 그건 상호 형이 할 거야.
어 깐숙이 뭔데?
난 몰라.
아,
야 잠깐만.
어 컴퓨터 필요해?
아씨, Q 찍었다. 아이씨.
깐숙아 필요한 거 얘기해.
네.
나 아직 안 찍긴 했어?
필요한 거 얘기해.
꼭 찍어줄게.
얘들아 우리 내일 몇 시에 만날까? 여덟 시 스크림 잡을까? 얘들아 우리 내일 이 시간에 스크림 여덟 시에 잡을게. 여덟 시에 다들 오는 걸로 알고 기다리고 있을게.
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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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찹.
여덟 시 스크림 잡을게.
여기 뽀삐야.
플래시 쓸 준비. 풀, 풀 위로 풀, 풀. 아, 잘했어.
어, 자, 바로 잡았다, 잡았어.
잡긴 했는데 잡긴 했어.
할만한데? 나이스.
잡았어, 잡았어.
오, 잘했어, 잘했어.
나이스.
와 잠깐만.
와, 뭐야. 개 잘했어.
어,
와 잡아.
둘 다 잡았는데?
잡았다.
와 씨.
와, 잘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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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다.
나이스! 내가 했어! 내가 했어!
아, 미쳤다, 미쳤다.
쳐. 저라 팔백 원. 릴리아 오케이 나 벌, 벌 받을 수 있어. 근데 깐숙아
아, 오케이.
나 텔 있어, 나 텔 있어.
볼 수 있어. 어? 어? 가서 볼 수 있고.
뽀삐 올라간다.
오케이? 뭐 아, 봐봐 그냥 봐봐 깐숙아.
뽀삐 올라간다.
어, 보자, 보자, 보자.
뽀삐 올라간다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아, 잡았 잡았 잡았어. 오라 그래.
뽀삐 안 올라갔어. 뽀삐 안 올라갔어.
오라 그래. 그냥 죽여버릴라니까. 강깐숙이!
나이스.
싸가지 없는 좀 바트 새끼죠.
뽀삐 윗무빙. 오면서 온다. 뽀- 뽀삐 온다.
어? 갈게 깐숙아.
피오라 bottom 텔.
해봐요. 가서 나 씹었거든.
나이스.
릴리아 미드?
아, 씨발 죽네 이게.
오케이, 나이스, 나이스.
까비.
릴리아?
좀 수고 째야 되겠는데. 궁 써야, 궁 써야겠다.
다 올라간다, 다 올라간다.
뺐어, 뺐어.
릴리아 다시 밑으로 밑으로.
시원해, 시원해.
스파이게.
나
릴리아도 이쪽이야.
오, 이걸 맞춰?
이거 먹을게. 어.
나 bottom?
아, 내가 띄워줄 테니까 그, 그 라인만 막아봐.
어. 라이즈가 미드? 어.
아니 아니 라이즈 일단 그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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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라이즈 top mid 아무데나 가봐. 마카이 지금부터 걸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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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어.
W도?
나 W 있어 또?
나이스. 뒤에 뽀삐. 난 top 한,
마카이 지금
노플.
나 집 갈게.
난 top 한번 봐줄게요. 어.
확인.
어. 내가 이거 하고 나도 top 한번 봐줄게.
미드 깨놨어. 야, top 그 다이브 할 수도 있겠다.
어.
응.
나 볼게 한번 top.
아, top dive 같은데? 라인만 지워봐 일단.
라인 클리어 해놓으면 없을 듯?
라인 지워봐.
오케이.
나 텔 삼십 초.
나도 갈 수 있고. 야, 좆된다 이거.
아, 할만하네.
피 존나 다 갈았다. 근데 릴리아 아마 릴리아 옆에 있는 거야.
어, 뭐야. 라이즈가.
응.
미카엘 준비해줘.
어, 나도 볼게. 아, 있다.
어? 준비 없어. 나 다
아,
한수가 이거 top moving 할 거야 이제. 이거 먹고
어, 우리 우리 올라갈게 깐숙아.
응.
이제 세게 해도 돼.
응.
어, 야, 얘네 둘이야.
근데
갈게.
나 텔 십오 초.
너무 세게는 하지 말고 위치 보면서 해. 지금부터 해도 돼. 지금부터 해도 돼. 해도 돼. 해도 돼. 해도 돼. 다이브 하자. 다이브 하자. 다이브 하자.
말파텔.
하자 하자 하자.
내가 끊었어,
텔 보자 보자 보자.
어, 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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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텔.
끊었어, 끊었어. 끊었어, 끊었어.
끝났어. 하자 하자. 다이, 밀자.
아, 끊었어. 오케이.
다이브 하자. 다이브 하자. 다이브 하자. 다이브 하자. 라인부터 라인부터.
응.
어, 이거 응수 있다.
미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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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칼.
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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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
깨줄래? 어.
어?
뭐야? 깨...
어.
나 텔 있긴 해.
가서 이거 깨줄래?
이거 릴리아 노플.
야, 뒤에. 어.
맞아 내려 맞아 내려 맞아 내려 맞아.
아, 뒤에. 어. 얘 응수 있어, 응수.
뭐 이게 어떻게 일로 온 거야?
나 살짝 위로 올라갈 수 있고. 근데 나 그냥 벌 버릴게.
아니야, 지는 풀 안 썼어. 지는 풀 안 썼어. 그거 빼야 돼.
너 와? 뒤에?
말파 올라가. 빼야 돼. 빼야 돼. 빼야 돼.
말파도 간다.
나 텔
나 아무무 칠게.
릴리아 노궁 노플이긴 해.
있어. 나 텔 있어.
나 죽었다.
아, 텔 타지마 타지마 타지마.
아, 큐만 나갔어.
빠지긴 했는데.
말파 노궁, 말파 노궁.
어.
쳤다. 싸움 볼 거야 이거.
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가줄게 가줄게. 가자 가자. 아래 가자.
어, 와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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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줄게.
같이 타 같이 타 같이 타 같이 타. 싸움 해봐 싸움 해봐.
어, 봐봐.
응수 빠졌어, 얘.
어, 잡았어. 얘도 봐.
끝까지 해봐 끝까지 해봐 끝까지 해봐.
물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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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물게.
나 날 뒤쪽 간다.
시원하다.
미칼 미칼 미칼.
시원해.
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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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썼어.
뭔데 이 새끼 돌았냐? 이 새끼 족밥 새끼가 돌아.
슬로우 붙였어, 붙였어?
뭐야 이 싸가지 없는 새끼들은.
아파칸?
참.
뭐야?
나이차.
날짜!
깔끔해요.
아홉 시 오십구 분에 끝났어.
아, 열심히.
아홉 시 오십구 분에.
아, 시간 기가 막히다. 자, 잠깐만, 뭐 잠깐만 이렇게 되면 우리 스케줄이 어떻게 보자. 깐숙이가 열 시 스크림 있고, 수주는 멸망전 우리 도원결의 맺으면서 좀 기다리면 될 것 같고, 얘들아 이 멤버 그대로 내일 여덟 시에 만난다. 여덟 시까지 와 얘들아. 스크림 잡아놓을 테니까.
대답! 대답!
넵, 넵.
네.
권상윤 네 떴고. 자 마우낭 나의 강압 아니야. 마우낭 내일 여덟 시까지.
아, 알겠어.
네 됐고. 자, 깐숙이 내일 여덟 시.
네.
음 그럼 이제 할 거야 얘들아. 다들 맛 보고 와. 야 수주야, 너 나랑 얘기 좀 해보자.
네? 아유, 저.